2025년 계양구 자원봉사 1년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계양구는 서로를 위한 마음과 따뜻한 실천으로 한 해를 채웠습니다. 그 중심에는 언제나 자원봉사자 여러분이 계셨습니다. 그럼 오늘 계양의 천사들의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 어려운 순간에도 따뜻한 마음을 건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필요한 자리에서 곁을 지켜준 마음들. 여러분의 온기 덕분에 계양은 올해도 따뜻했습니다. 우리가 가꾸는 나무 한 그루, 함께 갖고 온 작은 하천 한 줄기. 어린이부터 성인 봉사자들이 자원순환 교육과 다양한 환경보호 활동에 동참하였습니다. 내일을 이끌 청소년들도 봉사와 나눔 속에서 함께 성장했습니다. 이 경험들은 앞으로의 계양을 더욱 든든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자원봉사자들은 빗물받이를 살피고 반려견과 순찰하며 지역 안전을 지키고 농촌 수해복구에도 힘을 보탰습니다. 특히 올해 가장 빛났던 순간은 위기 속에서 서로를 지켜낸 일이었습니다. 계양구의 갑작스러운 수해 피해 현장에서 297명의 자원봉사자들은 누구보다 빠르게 움직이며 주민들의 일상 회복을 위해 큰 힘을 보탰습니다. 그 순간 따뜻한 마음들이 계양을 든든히 지켜주었고 여러분이 만든 변화가 계양을 밝혀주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계양구청장 윤환입니다. 제23회 계양구 자원봉사자의 날을 맞아 따뜻한 나눔을 실천해 주신 봉사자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수해복구 현장부터 이웃 돌봄까지 봉사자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가 우리 계양을 더 따뜻하게 바꾸었습니다. 앞으로도 봉사자 여러분과 함께 따뜻한 도시 계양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계양의 천사 여러분, 사랑합니다.
내일을 꿈꾸는 살고 싶은 도시 계양을 향해 2025년 따뜻한 기록을 남겨주신 자원봉사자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 따뜻함은 내일도 계속됩니다.